알리익스프레스 발견, 후회 없는 유용한 제품들. 여러분, 쿠스포 HW9 armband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심박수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피트니스 사이클링에 정말 유용합니다. BLE 5.0과 ANT+ 지원 덕분에 펠로톤, 즈위프트, 와후와의 호환성도 뛰어나죠. 디자인은 슬림하고 착용감이 좋아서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심박수와 칼로리 소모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운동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운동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여러분의 피트니스 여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여러분, MOES 대기질 이산화탄소 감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알람 시계와 온도, 습도를 모니터링하는 기능이 결합된 3-in-1 제품이에요. 특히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해서 스마트홈 시스템과 연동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CO2 농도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어 집안의 공기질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직관적인 UI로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환경에 민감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요즘 같은 시기에 건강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자전거 도난 방지 알람 잠금 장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블루투스 스마트 앱으로 제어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. 방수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특히 진동 알람 기능이 눈에 띄는데요. 자전거에 누군가 접근하면 즉시 경고음을 울려서 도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보안 시스템이 강화된 만큼 자전거를 더욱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자전거 사용자에게 필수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. 도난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자전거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